기말고사 대비 중단원 마무리, 대단원 마무리 문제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fx는 2x 플러스 1, integral 0에서 1까지 fx를 제곱해서 적분하는 것과 0에서 1까지 fx를 계산하고 난 다음에 제곱하는 것, 그때 상수 얼마를 곱하면 두 개 같아지겠는가? 이거는 식이 간단하기 때문에 직접 대입해서 문제를 풀면 될 것 같습니다. 좌변 integral 0에서 1까지 2x 플러스 1을 먼저 제곱부터 하네요. 그러면 integral 0에서 1까지 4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1 dx니까 3분의 4x 세제곱 플러스 2x제곱 플러스 x 0에서 1까지 대입하면 3분의 4 플러스 2 플러스 1 그러면 3분의 9니까 13 이렇게 될 거고, 우변은 a 곱하기 0에서 1까지 fx가 2x 플러스 1 dx 얘를 제곱해야 되네요. 자, integral 자, a 곱하기 적분부터 하면 x제곱 플러스 x 0에서 1까지 그리고 이거를 제곱 a 곱하기 1, 1 대입하면 1 플러스 1 빼기 0 제곱, 결국엔 4a. 자, 그러면 3분의 13은 4a, a는 12분의 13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 접선의 기울기가 3x제곱 플러스 8x 마이너스 2라고 했다. 자, 접선의 기울기라는 거 자체가 x일 때 접선의 기울기다 라고 하면 이거는 f'x를 말하는 거고, f'x가 3x제곱 플러스 8x 마이너스 2라는 거니까 fx는 x세제곱 플러스 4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c 이렇게 될 거고, 얘가 여기 들어갔을 때 적분값이 3분의 2라고 했어요. 그러면 integral 0에서 2까지 x세제곱 플러스 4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c가 적분을 하니까 3분의 2라고 했으니까 실제로 적분하면 되죠. 4분의 1 x 4제곱 플러스 3분의 4 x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cx 0에서 2까지. 자, 2 대입하면 4 플러스 3분의 32 마이너스 4 플러스 2c 마이너스 0. 자, 얘가 3분의 2래요. 4, 4 없어지고 2c는 3분의 2 마이너스 3분의 32. 그러면 얘가 3분의 30 마이너스, 그러면 마이너스 10, c는 마이너스 5. 이 마이너스를 여기 집어넣으면 fx. 자, 그 다음에 이 또한 여기 특이한 케이스가 나왔네. 여기 0에서 2까지라고 했을 때 얘를 상수로 볼 수 있어야 돼. 어차피 정적분 자체가 상수로 값이 나오기 때문에. 그러면 fx가 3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k니까 integral 0에서 2까지 ft, 요 식에다가 t를 대입하면 ft가 되죠. 그러면 3t제곱 마이너스 2t 플러스 k dt 했는 게 결과가 k라고 했죠. 이걸 쓴 거예요, 한번. 여기. 자, 그러면 적분하면 t 세제곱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kt 0에서 2까지 k 2 대입하면 8 마이너스 4 플러스 2k 마이너스 0은 k. 그러면 k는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를 대입하면 fx는 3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4니까 f1은 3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이 돼요. 자, 14번 integral 1에서 x까지 xft 마이너스 tft dt는 x세제곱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3. 자, 이거는 분리를 시킬 수 있고 x integral 0에서 x까지 ft dt 마이너스 integral 1에서 x까지 t ft dt x세제곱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3. 자, 이거를 이렇게 분리시킬 수 있어야 되는 게 얘가 t에 관한 적분이고 여기가 x는 상수 취급이 돼서 바깥에 나온 거예요. 근데 여기는 tft, 적분 자체가 t에 관한 건데 여기 tft는 적분에 해당하는 함수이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나와야 돼. 이렇게 구분할 수 있어야 되고, 얘를 이제 좌우변을 미분할 건데 미분하게 되면은 곱해져 있는 상황에서 x에 관해서 미분을 할 거거든요. 그러면은 얘는 x고 이거 결과도 fx가 들어가기 때문에 x거든. 그러면 x 곱하기 x니까 곱 미분법.
곱 미분법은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fx 마이너스 뒤에 거 미분하면 xfx 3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5. 자, 요거 되게 없어지고 그러면 정리를 하면 integral 1에서 x까지 ft dt가 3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5. 그러면 여기서 한 번 더 미분하면 되는데 미분하면 fx는 6x 플러스 2 이렇게 되네. f2는 12 플러스 2, 14. 자, 이 문제와 관련 있는 건 아니지만 이런 형태로 나오면 첫 번째 미분하고 두 번째 요 x 대신에 a를 대입해. 그러니까 지금은 1이 a니까 1 대입하면은 문제 푸는 방향성을 찾을 수 있어요. 그 다음 15번. 자, 마이너스 2에서 2까지라고 해서 이건 우함수, 기함수를 따져야 되는 문제이긴 하나 오른쪽 그래프를 봤을 때 우함수도 아니고 기함수도 아니기 때문에 큰 상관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fx라는 함수를 먼저 구할 거고, 주목해야 할 점은 극값이 주어졌다는 거, 극대값, 극소값. 그러면 f'x가 최고차항은 얼마인지는 모르겠으나 a x 플러스 1일 때 x 마이너스 1일 때 0이라는 거 알 수가 있죠. 그러면 ax제곱, 얘가 x제곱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a가 될 거고, 적분을 하면 fx는 3분의 ax 세제곱 마이너스 ax 플러스 c가 될 거고, 그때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3이 나오고 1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1이 나오고 혹은 0을 대입하면 1이 나오고, 이렇게 구할 수 있는 조건들이 너무 많죠. 그래서 f0은 1을 대입하면 c를 바로 구할 수 있으니까 이거부터, 그럼 c는 1이고 그 다음에 1 대입하면 마이너스 1이네. f1은 마이너스 1 그거 쓰자. 그러면 f1은 3분의 a 마이너스 a 플러스 1이 마이너스 1. 그러면 왼쪽으로 가져가서 f1은 마이너스 3분의 2 a가 마이너스 2. 그러면 a는 3 이렇게 되죠. 그래서 대입을 하면 fx는 X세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1이니까 여기 대입하면 답이 나올 거고, integral 마이너스 2에서 2까지 x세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1 dx, 여기서 우함수 기함수를 쓸 수 있고 x세제곱 기함수 마이너스 x 기함수니까 결국엔 두 배의 integral 0에서 2까지 1을 계산한 것과 같죠. 그러면 2 곱하기 x 2, 0, 2 대입하면 4 이렇게 되겠죠. 자, 16번 f'x가 이렇게 생겼는데 fx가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3 x 마이너스 3 x 마이너스 1. 자, x 마이너스 3 x 마이너스 1로 나누어 떨어질 때 인수로 가질 때 f 마이너스 1을 구하라. 그럼 바로 얘를 적분하면 fx는 x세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c 이렇게 될 거고, 나누어 떨어진다는 말은 x-3, x-1을 인수로 가진다는 소리라고 했으니까 그 값들을 대입하면 0이 되죠. 왜? 나머지 정리에 의해서 3을 대입하면 여기도 3 대입하면 되고, 그러면 이 식 자체가 0이 되니까 이게 나머지 정리죠. 그래서 f3은 27 플러스 9 플러스 3a 플러스 c가 0이고, 마찬가지 1 대입해도 0이죠. f1은 1 플러스 1 플러스 a 플러스 c가 0 이렇게. 그러면 3a 플러스 c는 마이너스 36. 쌤이 산수가 잘 안돼. A 플러스 c는 마이너스 2 빼면 플러스 2a 마이너스 34. 그러면 a는 마이너스 17. 마이너스 17을 위에 대입하면 마이너스 17 플러스 c는 마이너스 2, c는 15 이렇게 되니까 결국엔 fx는 x세제곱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17x 플러스 15, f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1 플러스 1 플러스 17 플러스 15 없어지고 32. Fx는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 integral 마이너스 1에서 fx까지 계산했는 것과 integral 마이너스 1에서 0까지 계산했는 것, 그리고 integral 0에서 1까지 계산했는 게 같다. 만족시킬 때 f1의 값을 구하라. 자, 일단 이건 좀 까다로운데 개형을 파악할 수 있어야 될 것 같고, 자, 일단 최고차항이 양수인 2차 방정식이니까 이렇게 생겼고, 얘를 이렇게 이동시켜 가면서 마이너스 1에서 1까지 그리고 마이너스 1에서 0까지, 0에서 1까지가 같아야 되는 그런 순간을 한번 찾아볼게요. 자, 이렇게 됐을 때 여기가 마이너스 1, 여기가 1 이렇게 돼 있을 때 양수라고 하고 음수라고 하죠. 마찬가지 여기 음수고 여기가 양수고, 이 양수되는 부분과 음수되는 부분이 넓이가 같다라고 생각했을 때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적분을 하면 0이고, 마찬가지 마이너스 1에서 0까지 적분하면 0이고 0부터 1까지 적분하면 0이니까 값이 같아지겠죠. 이거는 이제 그래프 개형을 많이 봐야지, 혹은 이게 이렇게 생겼는지 저렇게 생겼는지 많이 생각해 봐야지 유추해낼 수 있는 문제고, 간단하게 이 2차 함수만 왔다 갔다 하면서 그런 포인트를 찾아야 돼요. 머릿속에서. 이제 머릿속에서 안 되면 한 개씩 한 개씩 그려서 확인을 해야 되고. 자, 그래서 뭐 찾았으니까 계산을 해보면 일단 y축이 대칭이니까 얘는 우함수. 와우 기억하나? 와우. Y축 대칭은 우함수. X제곱에 대한 내용이니까 x제곱, x4제곱, x6제곱, 뭐 상수 등등. 그러면 이 식을 보면 fx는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니까 ax가 없어져야 우함수가 된다는 거. 그래서 a는 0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A는 0. 그러면 fx는 x제곱 플러스 b가 될 거고, 자연히 integral 마이너스 1부터 0까지 fx를 적분을 하면 3분의 1 x세제곱 플러스 bx, 이거를 마이너스 1에서 0까지 적분을 하게 되는 거니까 0, 0 대입하면 0, 마이너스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마이너스 3분의 1, 마이너스 b, 얘가 0이죠. 그럼 b는 마이너스 3분의 1이라는 소리지. 그죠? 그래서 대입하면 fx는 x제곱 마이너스 3분의 1이니까 f1은 1 마이너스 3분의 1이라서 3분의 2.
자, 일단 8에서 5까지 fx dx를 구하라 했고, 첫 번째 조건이 0에서 2까지 주어졌고, 두 번째 조건이 n에서 n 플러스 3까지 그리고 n에서 n 플러스 1까지 2x dx라는 게 주어졌네요. 이게 3개씩 나누었을 때 단위가 주어졌으니까 이걸 한번 생각하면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integral n에서 n 플러스 3까지 fx dx는 x제곱 얘가 n에서 n 플러스 1까지라는 걸 알 수 있고, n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n제곱을 하면 n제곱 플러스 2n 플러스 1 마이너스 n제곱이라서 얘가 2n 플러스 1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integral n에서 n 플러스 3까지 fx dx가 2n 플러스 1이라는 걸 알 수 있다는 거지. 그러면 n에다가 0을 대입하면 3까지 얘가 1이고, n에다가 3을 대입하면 3부터 6까지 fx가 7이고, integral 6을 대입하면 6에서 9까지 fx dx가 13이라는 걸 알 수가 있네요. 그러면 문제에서 8에서 9까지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내가 integral 0에서 9까지 fx를 찾고 0에서 8까지 fx를 찾을 수 있다면 이렇게 계산하는 게 가장 베스트겠네. 왜 0에서 9까지가 요거 다 더한 거니까. 그럼 0에서 8까지를 내가 구할 수 있을까? 자, 첫 번째 조건을 이용을 하면 되겠다. 첫 번째 조건을 보면 integral 0에서 2까지 fx dx가 0이라는 걸 알려줬으니까 integral 2를 n에다가 2 대입하면, 아까 구했던 식에서 2 대입하면 2에서 5까지 fx가 5고, integral n에다가 5를 대입하면 5에서 8까지 fx가 11이니까 요거를 다 더한 게 0에서 8까지죠. 그럼 이거 다 더한 거는 16, 이거 다 더한 거는 21. 그러면 내가 구하고자 하는 값은 21에서 16을 뺀 값과 같다. 5. 19번 FA가 integral 1에서 3까지 x-a 절대값을 한 값에 적분을 하는 값인데, 이때 FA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해서 두 개의 차를 구하라 했고, 범위는 1에서 3 사이라고 했는데 A는 그 사이에 있다.
그럼 얘가 직선인 건 알 수 있지만 a가 1에서 3 사이에 있다는 것도 알 수 있어서 얘를 구분을 지을 때 integral 1에서 a까지 그리고 integral a에서 3까지 이렇게 구분을 하면 되는데, 안의 직선이 x-a, 즉 기울기가 1인 직선이라서 이렇게 생겼고, x-a, a를 대입했을 때 0이 되니까 여기가 a, 1이 여기 있고 3이 여기 있다고 치면 여기 밑에 있는 부분, 요 부분이 음수라는 거죠. 그럼 얘가 이렇게 대칭이 돼야 되니까 1에서 a까지는 대칭해서 올라와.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a dx 이렇게 되고, 요 뒤에는 어차피 양수니까 상관없죠. X 마이너스 a dx 이렇게 되겠네. 자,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되고, 그러면 적분을 하면 마이너스 2분의 1x제곱 플러스 ax 1에서 a까지 플러스 2분의 1x제곱 마이너스 ax a에서 3까지. 그러면 마이너스 2분의 1a 제곱 플러스 a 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2분의 1 플러스 a 플러스 2분의 1 곱하기 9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2분의 1a 제곱 마이너스 a 제곱. 그러면 계산해보면 2분의 1a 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2분의 1 플러스 2분의 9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2분의 1 제곱이니까 플러스 2분의 1a 제곱. 그럼 a 제곱 마이너스 4a 플러스 5. 그러면 얘가 a 마이너스 2의 제곱 플러스 1이니까 그래프로 따졌을 때 2,1에서 요렇게 요렇게 생겼고, 범위가 1에서 3 사이라고 했으니까 대칭이네. 여기에 같은 값을 가질 거고 여기에 최소값을 가지겠고, 그럼 1을 대입하면은 여기다 1 대입하면은 1, 2. 그러니까 최대값은 2고 최소값은 2 대입하면 1이구나. 그래서 최대 2, 최소 1. 그래서 답은 2-1, 1.